자, 다음은 SNS 탐험대 순서인데요. 지금 SNS에서 어떤 게 핫합니까?
예, SNS에 범상치 않은 뜨개질 고수가 등장을 했는데요.
네.
화려한 실력은 기본이고요. 또 모두를 놀라게 한 반전 정체에 또한 특별한 사연까지 숨어 있습니다. 자, 이렇게 뜨개질로 새로운 삶의 전환점을 맞고 있다는 주인공의 이야기 지금 바로 만나보시죠. SNS에 등장한 뜨개질 고수. 이 현란한 손놀림 몇 번이면 자, 이렇게 정교하고 화려한 패턴이 돋보이는 뜨개 소품들이 완성이 되는데요. 모두가 궁금해하는 영상 속 주인공을 찾기 위해서 직접 거리로 나섰습니다.
아, 릴스에서 본 적 있어요.
되게 요즘에 많이 떠가지고.
저도 팔로우하고 있는데.
이미지에 맞지는 않는데 <laughs> 되게 섬세하시고 되게 이쁘게 잘 만드시더라고요.
주인공이 자주 등장한다는 곳에서 한참을 찾아 헤매던 그때 어디선가 본 듯한 화려한 착장이 눈에 띕니다.
잠시만요, 잠시만요.
보세요. 가방은 물론이고 입고 있는 옷까지 SNS에서 본 그 꼬마아이 맞죠?
네. 지금 이거 만들어주신 분 한번 어디인지 알려주세요.
저 따라오시면 돼요. 여기 있어요.
여기 있어요?
여기 있다고요? 어디 어디? 오, 범상치 않은 고수의 포스에 현란한 손놀림이 돋보이는 이분은
아버지예요?
아빠.
어머나 어머나, 아빠라고요? 상상도 못한 정체인데요.
선생님, 그 SNS 유명한 그 뜨개질하는 그분이세요?
예, 제가 바로 그 뜨저씨예요.
자, 오늘의 주인공 김정래 씨입니다. 고운 두 손 때문에 미처 예상치 못했던 뜨개질 고수의 정체는 다름 아닌 50대 아저씨였는데요. 직접 만든 작품들이 걸려있는 이곳에서 매일같이 일하고 또 영상도 올렸다고 합니다.
장사 유지가 잘 안 되니까 뜨개질밖에 못하니까 뜨개질하는 걸 올렸는데 그게 또 이렇게 좋은 반응을 불러일으킬지는 몰랐습니다.
소소하게 시작한 영상 활동이었지만 그 매력에 빠진 사람들의 반응이 남달랐다는데요.
귀엽다는 <laughs> 말을 댓글을 많이 다시는데 글쎄요, 제가 볼 때 제가 귀여운지는 잘 모르겠습니다.
<laughs> 그렇지만 사실 시행착오도 많았었다고 해요.
뭐 시장 나왔을 때부터니까 거의 한 18년쯤 됐고, 지나가면서 제 등짝을 <laughs> 이렇게 탁 때리면서 무슨 남자가 그거 떨어지게 무슨 뜨개질이야 라고 하시는 분들도 많이 있기는
예전엔 특히 더 그랬죠.
그렇죠.
했었어요.
그래도 꿋꿋이 지켜온 뜨개질 사랑. 근데 보세요. 인터뷰를 하면서도 가게 안을 돌아다니면서도 손에서 놓는 법이 없는데요. 아니 근데 이 팔에 든 이 봉지 이건 뭐예요?
저 같은 경우에는 비닐봉지는 널려 있고, 어차피 손님 맞이하면은 이렇게 놓고 가는 것보다 이렇게 가서 이렇게 바로 이렇게 성대할 수 있으니까 그것 때문에 이렇게 하고 다니는 게 트레이드 마크가 된 거죠.
실주머니.
그러니까 이 봉지만 있으면 장소 불문, 이동하면서도 뜨개를 할 수 있다는 겁니다.
안녕하세요. 이런 거 같은 경우는 가는 것 때문에 규격 같은 걸로 하는
이렇게 손님을 맞이하면서도요, 틈틈이 양손은 뜨개질 삼매경인데요. 이 정도의 의지는 있어야 진정한 고수죠.
야.
사장님 릴스 보고 따라서 뜬 거예요.
고맙습니다.
잘 떴죠?
오.
야, 어느새 팬층도 형성되고 있다는데요.
일단 화면이랑 되게 똑같으시고 진짜 친절하신 것 같고 이제 앞으로 단골이 되지 않을까요? <laughs>
이처럼 SNS를 보고 온 손님들 덕분에 일상에 활기가 생겼답니다.
조금 인기가 올라가서 뭐 가게를 알아보고 찾아보시는 분도 생겨서 좋아가지고 오셨다. 뭐 실이 품질이 좋다. 뭐 그렇게 해가지고 한두 번씩은 다시 오시는 분들도 몇 명 계세요.
오랜 시간 함께했던 뜨개질, 주인공에게는 큰 의미가 깊다는데요.
딸아이한테 선물한 니트를 딸아이가 잘 입고 다녔다는 그 모습이 너무 좋아 보여가지고 흐뭇해서 아마 계속 뜨개질을 놓지 않았던 것 같아요.
그렇게 오늘 하루 내내 붙들고 있던 이 뜨개는 과연 어떤 작품이 되는 걸까요?
나와보면 알 거예요. 저도 지금 그냥 생각해서 한 거라서.
그러고는 여느 때보다 초집중을 하더니 헉, 와!
완성했습니다.
세상에 하나뿐인 귀여운 카드 지갑을 완성했습니다.
와.
태야, 널 위해 준비했어.
감각이 대단하시네요.
왜?
그쵸?
<laughs> 뭐 넣고 다닐 거예요? 동전?
너무 좋겠다. 딸바보 아빠의 얼굴에 그렇게 오늘 가장 환한 미소가 번지는데요. 한 땀 한 땀 행복을 뜨고 있는 주인공, 뜨저씨의 일상을 응원하겠습니다.